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세지빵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핫케이크나 핫케이크 가루나 어, 호떡 가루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어, 소세지에 살살살살 감아 가지고 어, 좀 재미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 그다음에 어른들도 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음식입니다. 한번 재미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 소개 한번 해볼게요. 어, 우선 이 소세지에다가 빵을 살짝 입혀줄 거라서 빵 만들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핫케이크 가루가 있으시면 이거 쓰셔도 되고, 호떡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그 호떡 가루 그거 있으시면 쓰셔도 되고, 없으시면 밀가루에다가 소금 간해서 어, 밀가루 가지고 만드셔도 돼요. 그래서 핫케이크 저희는 있어서 핫케이크 가루 한, 한 컵 정도, 어, 그 다음에 우유 약간 어, 가루를 녹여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계란 한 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버터 있으면 좋고요. 없으셔도 어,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어, 프랑크 소세지를 준비했고요. 프랑크 소세지 한 네 개 정도, 사 인분 정도 만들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케찹 머스타드 소스 있으면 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핫케이크 가루를 넣어주시고요. 우유 약간 넣어서 주세요. 어, 너무 끈적끈적하면 빵을 만들 수가 없어서 어, 우유를 살짝만 넣어줬고요. 어, 이걸 봐가면서 어, 필요하면 조금 더 넣으면서 어, 진행을 할 건데요. 지금 정도면 이제 충분할 것 같아요. 이제 이게 너무 질척질척하면 만들, 어, 빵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섞어주시고 잘 치대 주실 거예요. 음. 조금, 지금도 조금 지른 것 같아서 어, 가루를 한 반 컵 정도만 더 넣어 볼게요. 조금 더 넣었고요. 이런 식으로 자, 빵을 만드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 살짝 달콤 짭조름한 어떤 반죽을 만들면 되는 거라서 호떡 가루도 괜찮고, 어, 팬케이크 가루도 괜찮고요. 뭐 붕어빵 가루도 괜찮고요. 다 괜찮습니다. 밀가루를 쓰실 것 같으면 어, 밀가루에 어, 소금 간 조금 해주시고요. 결국에는 소세지에 감아줄 거라서 결국에 맛이 소세지 맛이 대부분일 거고요. 빵 맛은 살짝 정도 입혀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반죽을 잘 펴주시고요. 잘 치대주시면 조금 더 쫄깃쫄깃한 빵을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조금 길쭉하게 만들어주시고, 자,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밀대가 있으시면 밀대로 미셔도 되고요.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길쭉하게, 조금 빵이 부풀어 나기 때문에 조금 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조금 끊어질랑 말랑 한 느낌으로 얇게 이렇게 만드셔서 요거를 소세지를 <clears throat> 이렇게 길쭉하게 좀 얇은 정도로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 있을 정도로, 끊어져도 상관없어요. 그 위에 또 붙이고 붙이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 길쭉하게 해서 우리 빵에, 아, 소세지에 감싸준다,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자, 어, 프랑크 소세지를 한 이 분 정도 데쳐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어, 끓는 물에 살짝 데쳐 주실게요. 자, 한 이 분 정도만 살짝 데쳐 주시면 됩니다. 자, 건져서 말려주시고 이 위에 아까 만들어 놓은 반죽을 살살살살 감아줄 겁니다. 노른자만 쓸 거라서요. 어, 건, 어, 노란자만 꺼내놨고요. 계란 터트린 다음에 이따가 어, 저, 어, 빵을 소세지 위에 감은 다음에 이걸 살짝 발라줄 거예요. 자, 요렇게 두시고 어, 살살살살 감아주시는데요. 끊어져도 상관없고요. 일정하게 감아주시는 게 아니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감아주시면 돼요. 예쁘게 재미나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적당히 요렇게 최대한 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따가 빵이, 아, 부풀어 오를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얇은 게 괜찮습니다. 하지만, 어, 어느 정도 빵이 있어야 또, 어, 소세지 빵이기 때문에 너무 예쁘게 잘 안 감아지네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고 적당히 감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 됐고요. 어, 여기 위에 노란, 아, 계란 노른자를 살짝 발라주시는 거예요. 빵이 좀 부족하네요, 마지막 소세지는. 하지만 빵이 부풀어 날 거니까요. 이따가 보시면 그래도 빵이 은근히 많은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해주시고, 어, 막간을 이용해서, 어, 낙엽 소세지 빵 하나 같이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자, 자, 이거는 일종의 피자, 피자빵 같은 거고요. 어, 우리 아까 반죽 남은 거 살짝 반장, 반죽 남은 거에다가 케첩 살짝 올려주시고, 소세지를 이번에는 이 소세지 빵은 소세지를 이렇게 동전 모양으로 잘라가지고 그 위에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동전 모양으로 올려주시고, 이 위에 피자 치즈 살짝 올려볼게요. 피자 치즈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소세지빵, 뭐 피자빵이라고도 불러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어, 오븐에 넣어 보도록 할게요. 맞아? 응. 자, 오븐에 넣고 한 십오 분 정도, 온도는 한 백오십 도 정도 해서 한 십오 분 정도 구우면 잘 익을 겁니다. 정리하자. 아, 버터, 버터를 살짝 발라줘. 이 작업은 꼭 필요한 작업은 아닌데요. 어, 계란이 살짝 이렇게 마르면 그 위에 버터를 살짝 발라주는 것도 방법이라서요. 어, 버터를 살짝 발라줘 볼게요. 이거는 녹인 버터고요. 이렇게 버터를 살짝 위에 발라주면 더 윤기 나는 빵을 만들 수 있어서 이 과정을 해주는 건데, 어, 귀찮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필요한 과정은 아니라는 거. 하지만 윤기를 위해서 하시면 좋다는 거.
케첩도 충분히 넣고 다시 구워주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보면 어, 살짝 노릇노릇하게 다 익어졌거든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꺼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우리 접시, 아이들 접시는 여기다 주면 되나?
응. 아니.
여기다 안 주고? 아니다. 예, 자, 예쁜 접시에다 주면 우리. 자, 어, 한 백오십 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전반적으로 구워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줄 때는 한 이백 도로 온도를 싹 올려서 한 삼 분 정도만 싹 해주면 이렇게 살짝 노릇하게 구워줄 수 있어요. 자, 이제 예쁜 그릇에 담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 두 가지 종류의 소세지빵 완성했고요. 이쪽은, 어, 빵을 감아준 거, 이쪽은, 어, 우리 낙엽 소세지빵, 피자 소세지빵. 그래서 두 가지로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건강하세요. 아, 참. 소스는, 어, 찍어 드셔도 되고, 어, 허니 머스타드 소스, 케첩 소스가 있는데 찍어 드셔도 되고 뿌려서 드셔도 돼요. 어, 저는 이렇게 찍어서 먹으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네. 내 목소리다.
이렇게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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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때?
낙엽 소세지 빵도 아주 맛있게 잘 됐네요.
나도 이거.
음.